한국곤충협동조합 내실화 지원사업 컨설팅 진행. 안산 한국곤충협동조합은 지난 유월 십칠일 안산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 삼 층 십일 호에서 사단법인 화성사회경제네트워크의 이상윤 사무처장과 함께 협동조합의 현재 문제점과 미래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컨설팅을 진행했다. 이날 컨설팅은 한국곤충협동조합이 당면한 조직 운영의 비효율성, 시장 진입 전략의 부족, 회원 간 소통 문제, 재정관리의 어려움 등을 해결하고 협동조합이 빠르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되었다. 이상윤 사무처장은 협동조합의 현황을 진단하고 향후 발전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했다. 이 사무처장은 조직 운영의 효율성 제고, 명확한 역할 분담 및 체계적인 업무 프로세스 도입, 타겟 시장 분석 및 맞춤형 마케팅 전략 개발, 정기적인 회의 및 워크숍을 통한 회원 간 소통 강화, 투명한 회계 시스템 구축 및 재정계획 수립 등을 제안했다. 이번 컨설팅은 이에서 삼 회에 걸쳐 추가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조직 운영 매뉴얼 작성, 시장 분석 및 마케팅 전략 수립, 재정관리 교육 등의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룰 계획이다. 한국곤충협동조합은 이번 컨설팅을 통해 협동조합의 내실화를 꾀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. 협동조합 관계자는 이번 컨설팅을 통해 조합의 문제점을 체계적으로 해결하고 발전 방향을 명확히 할 수 있게 되어 매우 뜻깊다며 앞으로도 이상윤 사무처장님의 도움을 받아 협동조합의 내실을 다져나가겠다고 말했다. 한편 한국곤충협동조합은 곤충산업의 발전과 조합원 간 상생을 목표로 활동하고 있으며 이번 컨설팅을 계기로 더 큰 성장을 도모할 계획이다. 안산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에서는 협동조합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계속 추진 중이다.